법원 폭동의 전광훈 커넥션을 밝혀야 합니다. 판사실 문을 부수고 난입한 사십 대 남성을 경찰이 폭동의 핵심으로 지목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전광훈 교회의 명도 집행 과정에서 화염병과 쇠파이프 폭력을 동원해 구속되었던 극우 유튜버라고 합니다. 판사실 난입과 내부 씨씨티비 훼손을 지휘한 현장 지휘자가 있었다는 증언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알바동원, 극단행동 선동, 서부병원, 서부법원 앞 결집 선동, 서울구치소 앞 집단행동 선동 등 불법 폭력과 연계된 전광훈 집회 및 발언에 대해서는 개신교 내에서도 비판과 처벌 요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경찰은 법원 폭동과 전광훈 세력의 실질적 연결고리를 철저히 밝히고 법적 조치를 해야 합니다. 태극기와 성조기를 앞세운 폭력은 결코 옹호되거나 합리화될 수 없는 민주사회의 암입니다. 국민의힘과 그 대표 정치인들은 전광훈 집회에 줄서 조아리며 정치적 지지를 기대하는 것을 넘어 집단 폭력을 비호하며 정상적 보수의 선을 넘은 내란 비호, 폭력 비호, 삼류정당이 되어버렸습니다. 정치는 정치로, 논쟁은 논쟁으로 풀면 됩니다. 그러나 집단 불법 폭력은 반드시 초기에 철저히 뿌리까지 바로 잡아야 합니다. 가짜 자유민주주의자 윤석열과 함께 전광훈식 가짜 자유민주주의도 퇴출되어야 합니다. 격동의 시기에 각종 여론조사도 널뛰듯 격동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김문수 전체 일 위가 나와도 놀랍지 않을 상황입니다. 그러나 일시적 여론조사를 맹신해서 내란과 폭동을 옹호하는 오만의 착각은 결국 실패와 자멸의 길이 될 것입니다. 최종 판단은 주권자 국민의 몫입니다. 민주당은 내란의 완전한 종식과 함께 대한민국 국민의 삶과 국가 미래를 위한 국가 전환의 과제를 흔들림 없이 추진해 갈 것입니다.